찌니쿡방, 오늘은 아빠와 아들이 함께합니다.
와!
야, 아들아, 오늘은 아빠가 치즈케이크를 구워줄 거야. 맛있겠지?
네.
네, 네, 전에 먹어봤는데 맛있었어요.
저도 맛있었어요.
그랬어? 그래? 그러면 오늘은 같이 한번 만들어보자. 잘할 수 있겠지?
오케이.
Let's go!
우! 예! 아빠가 먼저 재료를 알려줄게. 큰아들은 치즈 속을 만들 거고, 작은 아들은 케이크 시트를 만들 거야.
아, 아, 어떻게 하면 돼요, 아빠?
저도 궁금해요.
그렇구나. 큰아들은 여기 크림치즈 이백 그램, 올리고 설탕 구십 그램, 박력살가루 육십 그램, 달걀 두 개, 그리고 레몬즙 두 개, 두 큰술, 생크림 한 컵을 넣고 잘 섞어줄 거고, 다, 작은 아들은 다이제 땡땡 과자 백 그램에 버터 오십 그램을 넣고 잘 섞어줄 거야. 그럼 우리 한번 시작해보자. 작은 아들은 이거를 잘게 부숴줘. 장갑 끼고.
네.
그리고 큰아들은 요거 부어줄 테니까 잘 섞어줘.
네.
음, 먼저 생크림을 붓고,
약간이가 본적 같아요.
그래, 일단 붓고, 어, 아니, 이걸 부셔야지.
아, 너, 아, 부셔요?
그래. 그 다음에 설탕을 그 막 부셔야 돼. 잘라야 돼. 그렇지, 그렇지. 튀지 않게 잘해줘.
네.
그럼 설탕을 요렇게 넣고, 자, 그 다음에 우리 큰아들을 한번 섞어볼까? 자, 이거, 아니, 이걸로, 그래.
음, 이걸로요? 아, 이걸로요?
어, 잘 천천히 해야 돼. 이렇게 꾹꾹, 꾹꾹 이렇게 하고, 어, 천천히 하고 있어. 천천히. 너무 세게 하면 튀니까.
네.
음,
이렇게 꾹, 꾹, 꾹꾹 눌러라 이 말이에요.
음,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자, 잘하고 있지? 자, 그 다음에 큰아들은, 자, 밀가루도 또 넣고, 박력쌀가루, 맞아.
아, 박력, 박력 쌀가루인데요?
박력쌀가루 넣고, 좀 천, 아, 맞아. 천천히 이렇게 좀 해주시고요.
네, 네, 네,
음, 그 다음에 달걀도 좀 넣어볼까요?
네, 네. 아, 두 개 있지 않았어요?
어, 달걀 두 개를 이렇게 깨서 넣고,
조금 좋은데.
자, 이렇게 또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저어볼까요? 또 저어보세요. 작은 아들은, 자, 요거를 이렇게 버터를 넣을 거예요. 버터를 넣고 슬러시 하듯이 있잖아요. 이렇게 조물조물 해봐.
아빠, 다 해서 힘들어.
그래?
아, 저도 힘듭니다.
팔 아프지? 수고했어. 이제 아빠가 인덕션에다가 구워볼 거야. 먼저 종이 호일을 중팬에다가 이렇게 깔고 작은 아들이 만든 작은 아들이 만든 케이크 시트를 이렇게 먼저 잘 펴고, 자, 이제 케이크 시트가 완성됐고, 그 다음에 큰아들이 만든 어,
만 해도
넣었어요?
어, 넣었어.
힘이, 힘이 솔솔 나네요.
힘이 솔솔 나네요. 큰아들 저기 빨간 주걱 좀 가져올, 가져다 줄 수 있어?
네, 여기에 있어요.
음, 잠깐만 기다려줘. 자, 이건 여기 놔두고 주세요. 그럼 육 단에 이십 분 구워주면 돼. 이따 보자.
네. 아, 아빠, 아까부터 너무 시끄러워.
음,
왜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이거 공기청정기 소리야.
공기청정기가 뭔데?
공기청정기는 집 안에 있는 공기를 깨끗하게 해주는 거야. 아빠가 전에 강의한 게 있는데 한번 들어보자.
네.
네.
네, 미세먼지 다들 잘 아시죠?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것을 미세먼지, 그리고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걸 초미세먼지라고 하는데요. 미세먼지는 뇌 장벽을 뚫어서 뇌졸중과 치매, 그리고 우울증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호흡기 기능을 저하하고 폐암을 유발하고 동맥경화를 일으키고 태아에도 영향을 미치죠. 어, 그럼 미세먼지는 어, 이제 계절에 관계없이 집에서 더 많이 노출되는데요. 미세먼지보다 어, 초미세먼지가 집에서 더 많이 노출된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실내 공기오염 물질들은 어, 페인트나 접착제 등 건축 자재에서 발생하는 포름알데히드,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이 있고요. 어, 이런 것들은 두통이나 현기증, 그리고 호흡곤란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히터나 가스레인지에서 나오는 이산화질소, 일산화탄소는 메스꺼움이나 현기증, 뇌 손상까지 유발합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에 많이들 얘기하고 계시죠. 이제 벽 재료에 쓰이는 그런 석면이, 석면이나 이런 데서, 아, 석고보드나 이런 데서 나오는 라돈, 무생무치 무미의 자연 반, 방사능 물질이죠. 폐암의 주요 원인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오염된 카펫이나, 어, 이제 집에서 이제 키우고 있는 그런 동물들 털에, 털에서 발생하는, 어, 부유미생물, 곰팡이나 세균, 진딧물 이런 것들이, 어, 천식이나 습진, 무좀 등을 유발합니다.
어, 특히 이제 조리 과정 중에 어, 이제 발생하는 그런 미세먼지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조리 과정 중에 발생하는, 어, 그런 미세먼지로, 어, 뇌졸중, 심장병 등이, 어, 예, 생긴다고 합니다. 그럼 미세먼지를 실내에서 없애기 위해 공기청정기가 필요한데요. 어, 어떤 기준으로 고르면 좋을까요? 어, 일단은 유해물질 그리고 냄새나 알러지의 원인이 되는 물질을 제, 잘 제거해야겠죠. 근데 이거를 잘 제거하려면 필터 성능이 이제 좋아야겠죠. 그리고, 어, 공기 사용, 적당한 사용 면적에 해당하는, 어, 공기 정화율, 시간당 공기 정화율, 이게 또 중요하고요. 그리고 전기가 많이 소모되면 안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어, 감지 센서도, 그 먼지를 감지하는 센서가 어떤 성능을 가지고 있나, 이것도 좀, 어, 주의 있게 봐야 되고요. 어, 필터를, 필터 주, 교체할 수 있는 주기가 이제 나온다면 이제 스스로 필터를 이제 바꿀 수 있겠죠. 근데 그리고 이제, 어, 너무 시끄러우면 또 사용하기가 또 힘들겠죠. 이런 기준으로 저희가 고르다 보니 저는 암웨이의 앳모스피어 스카이를 선택했는데요. 어, 먼저 미세물질이나 알러지 원인 물질을 거르는 헤파 필터에 대한 영상을 보시죠.
앳모스피어 스카이 헤파 필터는 약 구 점 육 미터 길이의 필터가 이 작은 공간에 촘촘히 겹쳐 있습니다. 더불어 영 점 영영이사 마이크로미터의 입자까지 거를 수 있도록 설계했죠. 초미세먼지 기준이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인 점을 감안한다면 초미세먼지보다 무려 천 배나 작은 입자까지 거를 수 있다는 말입니다.
네, 두 번째는 유해가스나 냄새를 걸러주는 탈취 필터에 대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앳모스피어 스카이 탈취 필터에는 고도로 활성화된 코코넛 탄소 알갱이를 사용했습니다. 탄소 알갱이 표면이 다양한 냄새와 화학물질을 흡착해 탈취하기 때문에 탈취 성능에 있어 탄소 알갱이의 표면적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앳모스피어 스카이의 탈취 필터에 사용된 탄소 알갱이의 표면적은 얼마나 될까요? 길이 백오 미터, 폭 칠십 미터, 축구장으로 치면 축구장 이백다섯 개의 면적과도 같은 넓이입니다. 이 놀라운 표면적을 가진 탈취 필터 앳모스피어 스카이 성능의 또 하나의 비밀입니다.
얼마나 많은 공기를 걸러주는지 공기 정화율에 대한 영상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씨에이디알. 공기 정화율을 뜻하는 이 약자는 공기청정기가 일정 시간 동안 정화할 수 있는 공기의 부피를 뜻합니다. 앳모스피어 스카이는 일 분당 팔 점 오 세제곱미터의 씨에이디알 수치를 미국 가전제품 생산자 협회로부터 인증받았습니다. 즉, 앳모스피어 스카이는 일 분 동안 생수병 사천이백오십 개, 일 초 동안 따져도 생수병 칠십 개 부피의 공기를 정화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뿐만 아니라 영국 알러지 재단에서 인증을 받았는데요. 영국은 스모그란 단어를 <clears throat> 처음 만든 곳이죠.
그만큼 공기에 대해 대단히 까다롭습니다. 그곳에서 인정받은 내용 한번 보시죠.
앳모스피어 스카이는 영국 알레르기 재단에서 인증하는 열아홉 가지 전 항목, 총 백두 가지의 알레르기 유발물질 감소 성능을 인증받았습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드리죠. 영국 알레르기 재단 홈페이지에서는 인증 항목별 제품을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열아홉 가지 항목을 하나하나 필터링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항목까지 살아남은 단 하나의 제품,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영국 알레르기 재단 열아홉 가지 전 항목, 백두 가지 알레르기 유발물질 감소 성능을 인증받은 유일한 제품, 바로 앳모스피어 스카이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전기요금을 한번 보시면 서울시 평균 월 전기요금이 사만 칠백육십 원인데요. 하루 일 단으로 풀 가동했을 때 전기, 한 달 전기요금 팔백오십 원이 나옵니다. 어, 이것 때문에 미국 환경보호국에서 에너지스타 인증을 받았죠. 어, 그리고 실내 공기를 잘 분석해야 제대로 정화를 할 수 있겠죠. 적외선 먼지 감지 센서가 일 분에 천이백 회 측정하여 실내 공기를 분석합니다. 그리고 독일 이비엠 팝스트사의 팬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회사는 먼지가 최대한 없어야 하는 반도체 공정에 주로 사용되는 팬을 생산하는 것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공기청정기의 필터 수명을 알 수 있다면 누군가의 도움 없이 내 스스로 필터를 교체할 수 있겠죠. 핸드폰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필터의 수명, 기기의 상태, 실내 공기 질 등의 정보를 제공합니다. 관련 영상을 한번 보시죠.
앳모스피어 스카이의 성능은 커넥트 앱으로 극대화됩니다. 외부에서도 언제든 실시간으로 공기질을 체크할 수 있고 앳모스피어 스카이를 앱으로 작동시켜 실내 공기를 정화할 수 있으며 필터의 수명을 모니터링해 필터 교체 시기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실내 공기질 이력 조회뿐만 아니라 실외 공기질 체크는 물론 multi-user 기능으로 앳모스피어 스카이 한 대에 여러 명의 사용자 연결이 가능해 가족 모두가 스마트폰으로 앳모스피어 스카이를 관리 및 제어할 수 있고 앱 사용이 어려운 멀리 계신 부모님 댁의 앳모스피어 스카이도 원격 제어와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청정기를 사용하면서 시끄러우면 꺼버리겠죠. 앳모스피어는 오 단 터보일 때도 일상적인 대화보다 더 낮은 오십오 데시벨, 데시벨의 소음을 가집니다. 잠을 잘 때는 수면 모드가 있어서 수면을 전혀 방해하지 않습니다.
네, 정리를 좀 해드리면 어, 유해물질은 평균 팔십육 퍼센트, 냄새는 구십오 퍼센트, 알러지 원인 물질 백두 가지를 어, 제거하고요. 어, 사용 면적은 약 이십 평, 그리고 공기 정화율은 분당 팔 점 오 세제곱미터, 그리고 전기료는 월에 팔백오십 원, 그리고, 어, 센서로, 어, 분당 천이백 회, 어, 감지를, 미세먼지를 감지하고요. 그리고 실시간 앱으로, 어, 필터의 수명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소음은 오십오 데시벨이고요. 암웨이 앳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 이쯤 되면 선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삼십일까지 피비를 더 챙겨드리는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캐시백을 가져가실 수 있는 혜택인데요. 가족의 건강도 챙기고 캐시백도 더 챙겨가는 그런 기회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앳모스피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아, 보다 보니 이십 분이 다 됐어. 너희들한테 좀 어려운 얘기인데 성능 좋은 공기청정기는 이제 반드시 필요한 가전제품이야. 그럼 우리 이제 치즈, 치즈케이크 다 됐는지 한번 볼까? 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와.
지금은 너무 뜨거우니까 좀 식혀서 이따가 먹자.
네.
네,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빨리 먹자.
예, 빨리 먹자, 빨리 먹자. 도현아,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볼래?
네. 음, 맛있어요.
엄청 맛있지? 아, 음, 고마워, 맛있게 먹어줘서.
네. 네.